3세대 아이돌부터 직찍 장비의 고급화가 이루어졌죠.
3세대 아이돌부터 활발한 직찍의 시대가 열렸죠.
직찍의 대가들만이 갖고 있는 비밀의 노하우, 직찍의 기술. 생활 속의 진화, 가전제품에만 있다? 모르시는 말씀, 카메라도 진화한다. 카메라의 진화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직찍 세대별 변천사. 1세대 아이돌의 해체 이후 급격히 얼어붙은 아이돌 시장을 다로잡은 한 팀이 있었으니
하루만 너의 고양이가 되고 싶어. Oh baby.
팀명 동방신기. 대륙의 스멜이 물씬 풍기는 사자성어 작명 센스마저 유행시킬 정도로 소녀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그들. 그리고 세계의 꽃미남이 하나도 아니고 둘도 아니고 무려 다섯씩이나 꽃남 김현중이 소속된 꽃다발 그룹 SS501. 그들이 나오기를 팬들도 카메라도 기다렸다. 훨씬 더 진화된 장비로 스타들의 직찍 촬영에 나선 팬들. 저 멀리 무대 위의 얼굴도 포착 가능. 10배에서 최고 32배까지 당겨지는 놀라운 줌의 세계. 엄청난 성능 자랑하는 하이엔드 카메라가 그 주인공 되시겠다. 멀리 앉아도 오케이. 고배율 줌을 장착한 카메라 하나면 무대 위의 오빠들도 바로 내 앞에서 숨쉬는 듯한 역동적이고 생생하게 사진으로 재탄생. 팬들의 사진 역시 300만, 500만을 넘어 1000만 화소에 이르기까지 고퀄리티를 보여주며 렌즈를 타고 안방 지방 할 것 없이 팬들의 컴퓨터 폴더 안으로 차곡차곡 쌓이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이 시기에 보여준 팬들의 사진을 보면은 퀄리티가 굉장히 높아졌거든요. 많은 화소수와 엄청난 줌을 사용한 게 이 시기의 특징이죠.
이 시기는 나중에 대포로 발전할 수 있는 일종의 포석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아이돌 공연장을 가면은 대부분 DSLR을 들고 있어요. 대포 여신도 많고 대포 아이돌도 많잖아요.
그래서 모 아이돌은 데뷔 후 석 달 만에 대포 홈 숫자가 100개를 넘어섰다는 소리도 있더군요.
하나의 그룹이 평정하던 시기도 이젠 끝. 다양한 개성 드러내며 왕성히 활동 중인 지금, 즉 4세대 아이돌, 지금은 아이돌 홍수의 시대. 아이돌들의 왕성한 활동량답게 팬들의 직찍은 물론 장비까지 풍년을 이루었으니 그렇다. 드디어 대포 등장이요. 3세대 아이돌 후반에 등장한 대포는 샤이니 팬덤에서 절정을 이루었으니 무대의 한 장면은 물론 모공까지 보일 듯한 HD 화질까지 선보이며 직찍으로 불리기 아까운 사진들을 생성 중. 빅뱅, 2PM, 비스트, 인피니트, 틴탑, 엠블랙 등등 인기 좀 있는 아이돌은 물론 이제 갓 데뷔한 신인 아이돌까지 대포 여신들의 활발한 활동으로 아이돌의 땀방울까지 생생하게 볼 수 있는 직찍은 지금과 같은 풍년을 이루었다는 말씀. 각도별, 멤버별, 부위별, 사이즈별 다양한 사진을 취향 따라 입맛 따라 뜯고 맛보고 즐길 수 있게 되었다. 아이돌의 변천사에 따른 팬들의 카메라 장비의 진화, 필름 카메라를 넘어 지금의 대포가 자리 잡기까지 팬들에게 공통적으로 볼 수 있는 건 바로 팬들의 스타를 향한 무한한 애정이 기반이 됐다는 사실.